성결한 삶을 위하여 오늘은 1월 22일 금요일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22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인데요. 5절 말씀을 읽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렛 수풀에 이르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성도가 있어야 할 자리입니다. 사울을 피해서 블레셋 왕 아기스에게 몸을 의탁했던 다윗이 다시 아둘람 굴로 도망하게 되었습니다. 다윗이 그렇게 아둘람 굴에 피신해 있는 동안 그의 형제와 친족들이 굴로 왔습니다. 그리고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다윗에게로 몰려들게 됩니다. 이런 표현들은 사울이 통치할 당시 이스라엘의 사회적 상황이 어떠했는지를 짐작할 수 있게 합니다. 통치자와 충복 간의 갈등, 남과 북의 지역적 갈등, 빈부 간의 갈등이 심해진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사울 왕과 하나님을 의지하는 다윗과의 갈등도 역시 그 대표적인 사례일 것입니다. 최고의 지도자가 사회적 갈등을 초래하는 원인이라면 그것은 큰 파장을 일으킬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상처받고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려워하는 많은 이들을 다윗에게 보내 돌보게 하셨습니다. 다윗도 사울왕에게 받은 상처가 컸지만 이 사람들을 돌보면서 하나님의 사람을 돌보는 참된 리더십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이들을 돌보기 위해 모압 미베스로 가서 모압 왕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기 전까지 신변 보호를 요청합니다. 모압은 다윗의 조모 롯의 고향이기도 했습니다. 다윗과 그 일행들이 모압에 머무는 동안 하나님은 갓 선지자를 보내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대 땅으로 들어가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은 그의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가려고 애쓰는 다윗을 도우십니다. 그가 어디로 가야 할 자리를 분명히 지시해 주십니다. 비록 사울을 피해 모압 왕에게 신변 보호를 받는 상황을 이해하지 못할 일은 아니지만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다윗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자신의 영토에 머물러야 한다고 하는 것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힘들고 어렵지만 믿음으로 결단하면서 자신이 있어야 할 자리로 다시 돌아와서 머물게 됩니다. 힘들어도 있어야 할 자리에 있는 것이 능력이요 은혜입니다. 다윗처럼 우리도 지켜야 할 은혜와 직분의 자리에 굳건히 머무는 군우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윗은 상처받고 여러 가지로 힘들었지만 그래도 또 자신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 여러 가지 문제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또 다윗에게 맡기신 것이죠. 그런데 다윗은 그것을 피하지 않고 자신이 있어야 할 자리, 자신이 지켜야 할 그 직분의 자리를 굳건히 지켜갑니다. 하나님, 우리도 그렇게 다윗처럼 우리가 지켜야 할 직분의 자리를 잘 지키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복음 전파의 자리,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 잘 지켜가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